야, 냄새가 그냥 미쳤어요. 너무 맛있겠어요. 야채 스프 국물 조금만 더 넣고 살짝만 졸여주면 끝내줄 것 같아요. 빛깔 한번 보세요. 방금 만든 짜파게티. 근데 거의 완전 짜장면이에요. 와, 이 정도면 쟁반짜장 수준이에요. 쟁반짜장. 일부러 면 같이 안 볶았어요. 이렇게 비벼 먹고 싶어서. 짜장면처럼. 야, 고기 보세요. 야, 고기 큼지막한 거 보세요. 아이고야. 에이. 3초 안에 떨어진 거 먹으면 괜찮아요.
저도 그냥 인터넷으로만 보고 이렇게 넣어서 하나 그냥 짜파게티 하나 끓이나 뭐 다를까 했는데 와, 완전 맛이 달라요. 자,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한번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혼자 드실 때 말고, 아, 이것도 말 실수했네요. 저희가 다 지금 혼밥하는 사람들인데. 에휴. 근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저희도 가끔 집에 놀러도 가잖아요, 본가에. 그러니까 그럴 때 가셔서 와, 이거 식구들 좀 있을 때 해 드시면 양이 또 너무 적게는 하긴 힘드니까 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이 진짜 그래도 별미입니다. 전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빨리 저녁 맛있는 걸로 챙겨 드세요.